답정너 검찰의 인디언 기우제 수사는 결국 폭망 각입니다. 최근 유동규와 남욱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 마치 부정한 자금이 이재명 대표에게 흘러간 것처럼 열심히 바람잡이 노릇을 하며 검찰의 대변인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조금만 살펴보면 누구에게 들었다, 그렇게 추측한다는 식의 카더라일 뿐 물증은 전혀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의 주장은 검찰이 그동안 대장동 사건의 핵심 증거로 삼았던 정영학 녹취록과도 내용이 배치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진수, 진실은 단순 명료해집니다. 수사받게 될 줄 모르는 상황에서 자신들끼리 자유롭게 나눈 대화와 수사를 받고 나서 갑자기 바꾼 진술 중 어떤 것이 더 진실에 가까울까요? 당연히 전자가 진실에 더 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정영학 녹취록이고 이 녹취록 내용이 최근 번복된 진술보다 더 진실에 가깝다고 보는 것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입니다. 정영학 녹취록 어디에도 정진상, 김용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장동 사건이 불거지기도 전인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이일 녹취록에는 김만배와 남욱과 나눈 대화 내용을 정영학에게 얘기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너, 나, 유동규가 주범이야. 너 남욱, 나 김만배, 그리고 유동규가 주범이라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검찰은 일 년 넘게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자 유동욱, 남욱의 신빙성 없는 번복된 진술을 근거로 이재명 대표를 범죄자로 몰고 있습니다. 인디언의 기우제 수사, 검찰의 인디언 기우제 수사는 결국 폭망할 게 뻔합니다. 검찰이 정해놓은 답이 정답이 아닌 오답이기 때문입니다. 조작으로 진실을 덮을 수는 없습니다. 검찰이 일 년 넘게 탈탈 털고 있는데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무죄이기 때문입니다. 대장동 개발 사업은 오천오백삼억 원이라는 사상 최대의 공공환수를 한 성공적이고 모범적인 사업입니다. 이것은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는 팩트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지자체가 행한 개발 사업에서 이렇게 막대한 금액을 환수해 시민들에게 돌려준 사례가 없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공공기관의 역할과 하등 관계없는 민간 영역에서의 부정을 문제 삼아 전체 대장동 개발 사업이 큰 비리 덩어리인 것처럼 몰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소나무에 송충이 몇 마리가 있다는 이유로 소나무 전체가 썩었다고 우기거나 누가 모래사장에 몰래 쓰레기 몇 개를 버렸다는 이유로 모래사장이 아니라 쓰레기장이라고 우기는 억지 주장입니다. 송충이는 잡고 쓰레기를 버린 사람은 찾아서 벌하면 그만입니다. 소나무는 여전히 소나무이고 모래사장은 여전히 모래사장입니다. 검찰은 억지를 부릴 게 아니라 자금 흐름을 좇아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대장동 민간 사업자들의 시드머니가 된 부산저축은행 불법 대출 사건 수사가 왜 무마되었는지, 오십억 클럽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대장동 사업 과정에서 무슨 역할을 했는지, 불법은 없었는지 밝혀내야 합니다. 그동안 검찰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런데도 검찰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바람잡이까지 동원해 사람들의 시선을 엉뚱한 곳으로 돌리려 애쓰고 있습니다. 왜 그러는 걸까요? 대장동 사업의 진실이 밝혀지는 게 두려운 걸까요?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이 연루되었다는 걸 감추고 싶은 걸까요? 검찰이 아무리 애를 써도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고 진실은 반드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이상입니다.